신데렐라게임78회입니다. 드디어 리처드 한이 신여진 앞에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어요. 신여진 비서가 조사해온 바에 의하면 리처드 한의 본명은 한민수라고 했는데 이게 어찌된 일이야? 왜 갑자기 유진이 아빠가 나타난 거야? 신여진은 혼란스러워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리처드 한, 즉 윤성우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진이 엄마, 내가 리처드 한 맞아요. 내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 한민수라고 가명을 썼던 거예요. 그러자 신여진은 더욱 더 기가 막혔어요. 유진이 아빠, 당신은 내 남편 맞잖아요? 그런데 혜성이 잘 되기를 밀어주지는 못할 망정 왜 구씨 남매 뒷배경까지 되어주면서 내 회사를 망하게 하려고 외부 감사까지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요. 지금 당장 외부 감사 종료시켜줄 수 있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신여진은 남편이 당연히 알았어요. 잠깐 당신을 겁을 준 거에 불과해요. 내가 당장 외부 감사 중단하라고 할게요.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나 리처드 한은 그동안 헤어져 사는 동안에 완전히 딴 사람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리처드 한은 딱딱한 얼굴 표정을 짓더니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좋아요, 유진 엄마. 당신이 내가 말하는 조건만 들어준다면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외부 감사 종료시킬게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요구 조건을 간단 명료하게 말을 합니다. 첫째는 당신이 그동안 기업 사냥으로 망하게 한 회사들을 모두 찾아내서 돈으로 보상해줘요. 둘째는 앞으로는 다시는 기업 사냥은 하지 않겠다고 변호사 앞에서 각서를 써서 인증까지 받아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신여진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 말라며 악을 씁니다. 당신은 참 예나 지금이나 너무 세상 이치라는 걸 몰라서 탈이야. 대기업들은 왜 대기업이 된 줄 알아? 모두들 나처럼 기업 사냥으로 중소기업을 삼켜서 이렇게 대기업으로 커지게 된 거라고. 기업 사냥도 능력인데 왜 내가 이제 와서 망한 회사들에게 돈을 도로 내주어야 하는 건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려면 당장 돌아가요. 이렇게 악을 쓰며 말을 합니다. 리처드 한은 신여진을 딱하게 바라보며 당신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하구려. 어떻게 남의 고통을 한치도 헤아리지 못하는 거요? 회사가 망해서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러자 신여진은 또다시 악을 씁니다. 사람이 죽었다고요? 내가 그들을 살해한 건 아니잖아요. 난 그들의 돈만 뺏었지 목숨은 전혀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러니 난 잘못한 게 없다고요. 이렇게 팽팽하게 맞섭니다. 신여진과 리처드 한은 치열하게 대화를 나누었으나 타협점은 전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신여진은 지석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사망한 거라는 사실을 듣게 되자 무척 놀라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지석 부모님은 브레이크 고장으로 죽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신여진은 자신이 죽였으면 구영민의 사망 원인이 교통사고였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까지 놀랄 이유는 전혀 없는 거지요. 그러니 브레이크 고장은 신여진 짓이 아니라는 거네요. 그럼 누구 짓일까요? 바로 최명지 짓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명지는 신여진이 기업 사냥을 한 회사 사장들의 차량을 조사해서 사람을 시켜서 몰래 브레이크를 고장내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면 사장 가족들은 신여진 짓이라고 원망을 할 거란 말이죠. 그렇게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결국은 신여진에 의해 기업 사냥을 당한 가족들에게 비명횡사를 당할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최명지는 이걸 노렸던 거예요. 신여진이 죽어버리고 없어져야, 그래야 혜성은 자기 손에 그리고 딸 세영이 손에 들어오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구지석의 부모님은 신여진이 아니라 바로 최명지 손에 의해 돌아가시게 된 것이지요. 아무튼 최명지의 최대 소원은 빨리 신여진이 죽어서 이 세상을 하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신여진에게 영정사진을 넣을 수 있는 액자를 택배로 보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최명지는 신여진을 죽이기 전에 이번 외부 감사에서 회사 돈 횡령죄로 자신이 먼저 검찰에 붙들려가는 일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최명지는 외부 감사 결과 해외의 페이퍼 컴퍼니까지 만들어서 엄청난 액수의 돈을 빼돌린 것이 들통이 났던 것입니다. 애미는 거액의 회사 돈을 빼돌렸지. 딸 세영이는 갑질 스캔들과 임신 사기극으로 네티즌들의 분노를 사게 되어 호텔 불매 운동으로까지 번져버리게 만들었지. 일이 이렇게 되다 보니 신여진은 자신에게 가장 해를 끼치는 사람들은 바로 한평생 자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게다가 최명지는 유진이까지 죽여버렸으니 결국은 후반부로 갈수록 신여진이 최명지에게 복수를 하는 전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구씨 남매는 부모님을 죽인 최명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하여 결국 나중에는 신여진과 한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편 윤세영은 직원들이 파혼 사유만은 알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창피하게도 가짜 임신 사기극으로 파혼까지 당해버렸다는 내용의 영상이 SNS에 업로드 되어버렸던 거예요. 도대체 이 영상은 누가 올렸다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구지석입니다. 구하나는 영상 속에 들어있었으니 하나가 찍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세영이 부케를 바닥에 내리치며 빨간 장미꽃잎을 사방에 흩뿌릴 때 그 장면을 숨어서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구지석이었거든요. 그러니 윤세영 파혼당하고 오열하는 장면은 구지석이 촬영했고 SNS에 올린 사람도 구지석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지석은 말하는 걸 보면 철저히 구하나 편이에요. 세영 편은 절대 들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윤세영이 지석에게 하소연을 했잖아요. 지석 씨 누나는 왜 그 모양이냐고, 왜 나를 갑질 스캔들로 감사받게 하느냐고 원망을 하잖아요. 이렇게 세영이 말을 하는 이유는 지석이 그래? 내가 당장 하나 누나에게 갑질 스캔들 감사는 멈추라고 할게. 이 대답을 원했던 거예요. 하지만 구지석은 세영에게 그러게 왜 우리 누나를 건드렸어? 이렇게 오히려 세영을 나무라는 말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구지석은 세영에 대해 아무런 애정도 없고 미련도 없다는 거죠. 그저 복수가 끝날 때까지 최대한 잘 이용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최명지는 윤세영에게 앞으로 구지석과 손을 잡으라고 하고 있어요. 최명지는 최대 목표가 혜성을 먹는 것이기 때문에 황진구는 다시 돌아올 기미가 안 보이는 데다가 보아하니 구지석이 리처드 한을 등에 업고 혜성을 삼켜버릴 것 같으니까 세영에게 진구는 잊고 대신 지석을 붙잡으라고 말을 합니다. 한편 보안 서버가 이중으로 비번이 걸려 있었어요. 그런데 세영도 한 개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리처드 한이 힌트를 줍니다. 있잖아요. 신여진이 간절히 바라는 것으로 비번을 넣어보세요. 그러자 구지석은 신여진이 간절히 바라는 것? 그건 윤유진 아니야? 그래서 비번란에 윤유진이라고 써넣어봅니다. 그랬더니 짠! 하고 비번이 풀려버린 거예요. 이제 보안 서버 안에 들어있는 판도라의 상자가 열려버렸네요. 드디어 신여진의 기업 사냥 기록, 불법 비자금 내역, 최명지의 불법 비자금 내역 등이 만천하에 모조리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보안 서버 안에서도 신여진이 지석의 부모님을 죽일 계획을 세웠다는 단서는 발견을 못하게 되는 거죠. 지석 부모님은 최명지가 죽였기 때문에 보안 서버 안에서도 신여진이 부모님을 고의로 죽였다는 단서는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혜성 창립 기념일이 되었어요. 많은 축하객들이 모여서 혜성의 업적을 칭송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구지석 연설하는 순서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의례적으로 축하 인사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구지석은 그 자리에서 인정사정도 없이 신여진의 기업사냥과 불법 비자금, 최명지의 불법 비자금 횡령 사건을 모두 다 터뜨리고 맙니다. 기자들은 이 소식을 다음날 신문 일면 기사로 다루었고 TV 뉴스에서까지 혜성 그룹의 비리에 대해 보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뻐해야 할 창립 기념일에 신여진과 최명지는 나란히 검찰에 의해 붙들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 것입니다.